저희는 여기 빨리빨리 한 사람이라도 빨리 빼야 하기 때문에요.
네.
좀 많이 태워서라도 보내야 돼요. 저희들 이게 신도림에서 하는 아르바이트 학생 입장입니다.
아침 7시 34분, 모두가 출근으로 바쁜 러시아워입니다. 승차는 했지만 숨쉬는 것조차 힘들어 비명을 질러대는 승객들, 그리고 늦어지는 출근 시간 때문에 짜증을 내며 어떻게든 타보려고 밀어붙이는 사람들, 양측 모두의 얼굴엔 고통스러운 표정이 역력합니다.
저기 방금 타고 나온 차가 어느 정도나 복잡했습니까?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그리고
예, 아주 꽉 끼가지고 있죠. 사람이 아주
아니 말도 못해. 진짜 밀려나갔다가 나오다가 다시 들어갔어요. 밀려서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출퇴근 시간이면 호흡 곤란을 일으킬 만큼 복잡해 지하철은 더 이상 편안한 시민의 발이 아니라 교통지옥의 표본으로서 지옥철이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떨어졌다 이거.
아래로 당겨주세요.
아, 이게 사람이 타는 차냐고요. 진짜 콩나물 시루도 이렇지 않지.
직장에 나가면은 몸이 개운하지가 않고 뻑적지근한 게 기분이 아침부터 컨디션이 나빠지는 거죠.
저는요, 애기하고 타려면은요, 막 애기가 깔려 죽을까 봐 <laughs> 못하겠어요. 무서워가지고.
출근길의 지하철은 타는 것부터가 전쟁입니다.
겨우 올라탄 승객들은 짐짝처럼 뒤엉켜 있고 고통스런 표정과 함께 신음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이게 이리저리 밀리다 보면은 정신이 없어요. 그러면은 내려서 딱 보니까 지갑이 없더라고요.
고통스럽게 이루 말할 수 없고요. 옆에 여러 말 할 거 없이 여기 교통청 이 담당자들 있죠. 이 사람들 와가지고 이틀간만 출퇴근해봐라 그래. 그러면 백마디 말보다 실감을 느낄 겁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아침밥 한 그릇 먹은 게 말이죠. 회사 도착하면은 그냥 그게 소화가 다 되는 그런 느낌을.
신도림역은 1, 2호선을 연결하는 통로가 한 군데뿐인데다 이 통로마저 5.7m밖에 안 돼 아침 출근 시간에는 한꺼번에 몰려든 15만여 명의 승객들로 발 디딜 틈조차 없을 정도입니다.
자, 못 타시는 분 다음 열차 이용하시고 조금씩 밀고 승차하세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안 들어가.
지금 고통스러워하는데 너무 세게 미는 거 아니에요?
하는 수 없네요. 저희는 여기 빨리빨리 한 사람이라도 빨리 빼야 하기 때문에요.
네.
좀 많이 태워서라도 보내야 돼요. 저희들 이게 신도림에서 하는 아르바이트 학생의 입장입니다. 자, 약간씩 밀고 승차하세요. 야, 밀어.
일명 푸시맨이라는 질서 요원들의 주된 임무는 전철 이용객들의 안전이나 질서 유지보다는 일단 쏟아져 들어가는 승객들을 객차 안으로 밀어넣는 데 급급한 실정입니다.
이제 막죠.
막아요?
그만 타시라고 이제 막아요.
아, 왜 그렇습니까? 왜 어쩔 수 없어요?
전철에 빨리 가야 되거든요.
전철은 가야 되고 사람들은 타려고 그러고
예. 예.
그러다가 뭐 저 사고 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사고 나는 건 모르겠고요. 한 번 전철 안에 들어갔다 나온 적은 있어요.
자기도
예.
소지품이 어떤 때는 시계 같은 거 떨어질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갖고 있어도 찾아가는 경우가 없어요.
아예 잊어먹는 걸로 포기하는 건가요?
거기서 잊어본지를 몰라가지고 착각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손 올려요. 아이고, 또 했는데 이거. 다리 집어넣으세요.
혼잡으로 인한 신체 압박, 불쾌감 등을 호소하는 여성들이 많아지고 있어 사회 문제로까지 우려된다.
남자 여자가 어떻게 겹쳐지는지도 모르겠고 정말 아주 괴로워 죽겠어요. 그럴 때는.
남자분들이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기대는 경우가 많아요. 의지하는, 물론 힘드니까 여자들한테 의지를 하겠지만 그 의지를 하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좀 취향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저같이 힘 있는 사람도 넘어지는데 만약에 그 할아버지 할머니도 오면은 안 넘어지고 매겠냐고 사람들이 막 밀고 그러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떻게 안 넘어져요?
여기까지 올라오고 그랬는데요. 을지로에서요. 사람이 밀어버려갖고 그 자리에서 쓰러져갖고 신발도 없어져 버리고요.
네.
근데 이따가 이 다음 차 타고 오는 거예요.
다음 차 타고 오신 거예요?
지금은 긴장해갖고 모르겠어. 그냥 사람들이 막 죽어도 모르겠더라니까요. 막 그냥 아유 네.
차량을 늘리든가 아니면은 좀 배차를 좀 자주 하든가 출퇴근 시간만이라도. 이거는 우리 여자들 특히 이런 어린 학생들은 말도 못해. 이거는.
답답해서요. 숨도 못 쉬고 그리고 아프고요. 그리고 제 동생하고 같이 있는데 그 역에 못 내리면 어떡할까 하고 좋아서.